함께 해주시고 지난 이십오 년간 경주환경운동연합 후원해주셔서 고맙다라는 인사 제가 대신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른 봄날의 꿈처럼 다가온 그대 영원할 줄 알았네. 순풍을 타고 지상의 기차와 약수 같은 풍경들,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어, 그래? 놀부가 이만하고 생각하더니 그 참 부자되기 천하 쉽구나. 이렇듯 형님을 사랑채에 모셔놓고 음식을 차려난 뒤 안성유기 통영치 발천우 수저 구리저 김리설이 수번이 뜻 주르르 버려놓고 국 끓였다. 어죽반대 영감 영감 모신 줄 내 몰랐소. 영감 모신 줄 내가 몰랐소. 이리 오시오 이리 와. 감사합니다.
십 년을 하루같이 다져온 길, 눈물로 땀으로 다져온 길, 오늘도 어디 한번 가보자. 기어이 가보자. 두꺼봐 두꺼봐 헌집 붉게 새집 다오. 이래 살다가는 다 죽겠다 싶어 길 위에서 보낸 세월이 어느새 십 년이구나. 눈물로 땀으로 보낸 세월이 십 년이구나. 눈에 보이지도 않고 냄새도 없고 피할 수도 없는 이 방사능의 느린 폭력이 매일매일 우리와 우리 아이들의 목숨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은 우리한테 희생을 강요하지 마십시오. 하루빨리 저 핵발전소를 멈추고 모두를 살릴 수 있는 길로 나가야 합니다.
꽃잎이 하염없이 바람에 지고 울산의 아가씨 운동 좀 보고 임실군장에 쌍처럼 달고요.
시작하겠습니다.